안녕하세요. 저는 알레프 그룹에서 스냅챗 비즈니스 head를 맡고 있는 오현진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세션 시작에 앞서서 잠깐 제 소개를 조금 하고 싶은데요. 저는 알레프라는 스냅챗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servicing하는 파트너사에서 스냅챗이라는 조금은 잘 안 알려진 플랫폼을 한국 광고주분들께 알리고 또 컨설팅하고 또 servicing하는 역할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세션을 가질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제 경력 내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가 쌓아왔던 경험 때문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인지심리학을 전공했거든요. 인지심리학 공부하면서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어떻게 하면 데이터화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런 고민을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데이터를 사람들의 경험을 잘 이끄는 데에 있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했고, 또 그걸 기반으로 브랜드는 결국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아마 오늘 자리하고 계신 많은 분들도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이 세션에 참석해 주셨으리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데이터의 오늘과 내일, 그리고 데이터 기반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소개를 좀 하고 싶은데요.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마케터 분들이시라면 또는 브랜드에서는 어떻게 지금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데이터를 진짜 잘 활용해서 좋은 소비자 경험을 제공하고 브랜드가 성장하는 데에는 어떤 단계가 좀 필요한지, 또 스냅챗이라는 플랫폼이 데이터 기반 마케팅의 tool로서 해외 성장에 있어서 우리 브랜드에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에 관해서 좀 제가 미니 실험을 제안해보고 싶은데요. 지금 여기 룸 안에 데이터 시그널을 저희가 박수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룸의 모수 샘플을 저희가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박수 소리가 얼마나 되는지 좀 데이터 샘플을 모아봐야겠죠. 전체 데이터를 박수로 한번 모아봐 주실까요? 제가 박수를 받고 싶어서 그랬던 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샘플이 이 정도라고 된다고 했을 때 각자 맡고 계시는 팀에서 지금 데이터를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꽤 많은 분들이 지금 데이터를 모으고 계시네요. 그러면 그 중에서 나는 내 팀에서 데이터 naming taxonomy와 거버넌스를 바탕으로 다른 타 부서와 여러 데이터를 모으는 방식에 관해서 규격화된 정보를 가지고 데이터를 quality 있게 모으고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분들은 박수를 쳐보실까요?
숫자 소리가 <laughs> 현저히 줄어드네요. 그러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고객에게 customize된 고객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 브랜드가 마케팅의 데이터를 잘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박수 쳐보실 수 있을까요? 있긴 있으시네요. 근데 <laughs> 매우 소수죠. 사실 제가 디지털 컨설팅을 꽤 오랫동안 진행하면서 겪어왔던 이 현장에서 데이터를 활용하는 수준 자체도 지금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저한테 보여주신 데이터 시그널만큼이나 굉장히 정확한 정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본 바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 그룹들은 꽤 많지만 데이터를 퀄리티 있게 잘 모으고 또 퀄리티 있는 데이터를 실질적인 마케팅 활동에 그리고 브랜드의 성장에 활용하고 있는 브랜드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지금 현재 브랜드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좀 신뢰를 좀 가져오고 싶어서 제 예시를 가져왔는데, 저는 평생 동안 게임에 영 소질이 없고 또 게임에 별로 관심이 없는 디지털 사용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저한테 하루 주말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글로벌 런칭한 큰 게임사의 게임 광고가 저한테 한 5번 정도 계속해서 노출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마 마케터분들의 이 피땀 눈물과 이 마케팅 효율과 영원하게 전환되지 않을 저의 간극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좀 아쉬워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제가 최근에 컨설팅하고 있는 저희 스냅챗을 활용하고 계시는 뷰티 브랜드의 케이스를 제가 가져왔는데, 통상 뷰티 브랜드들은 사실상 여자 소비자가 많기 때문에 이 여자 소비자를 타겟하기 위해서 많은 캠페인의 예산을 여자 타겟팅을 통해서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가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아주 소액으로 테스트 캠페인으로 남성 타겟팅 캠페인을 진행해서 이 뷰티 브랜드의 광고를 진행했었는데, 의외로 남성 유저들이 이 광고를 보고 낮은 CPC를 활용해서 이 브랜드의 사이트로 랜딩되는 것들을 저희가 굉장히 높은 효율로 평가할 수 있었는데요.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 고객사와 저희는 남성 타겟팅 캠페인에 관한 여러 가지 좀 어젠다를 더 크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가 데이터를 뜯어보지 않았더라면 사실상 남성 타겟팅이 얼마나 이 뷰티 브랜드에게 유효한 ROAS를 가져와 줄 수 있었을지에 대한 고민을 전혀 할 수 없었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새 에겐남이라는 것이 가장 굉장히 핫한 이런 언어잖아요. 그리고 유행이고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그루밍 하시는 남성분들도 많으시리라 생각되는데, 사실 뷰티 브랜드들이 정보를 안 알려줘서 제가 뷰티 브랜드를 못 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마케팅에 활용하고 또는 필요로 하는 소비자에게 잘 전달하는지 아닌지에 있어서는 저희가 실질적으로 잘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데이터라는 것이 사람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사실 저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데이터는 진짜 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 쓸모없는 돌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관한 여러 가지 스텝들을 좀 가져왔는데, 사실 오늘 20분에서 25분 안에 여러분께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방대한 내용이긴 하지만 또 데이터를 잘 아시고 잘 활용하고자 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또 이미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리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고, 또 저희 스냅챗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 기반 마케팅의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몇 가지를 제가 스텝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첫 번째 레슨은 target audience가 누구인지 좀 이해하는 거겠죠. 사실 많은 브랜드들이 상품을 런칭하고 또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고는 하지만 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면 그래서 실제 타겟으로 하고 계시는 이 고객의 프로파일이나 페르소나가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을 때 그런 정보에 관해서 내부적인 데이터나 또는 외부 데이터를 가지고 정확하게 그 페르소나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흔치 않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그 내 타겟 소비자가 실질적으로 남성인지 여성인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이 사람이 한국에 사는지 미국에 사는지 중동에 사는지 또는 호주를 타겟하고 싶은지 등등의 여러 geography 정보, 또 이 정보들에 더해서 실질적으로 가장 주요하게 마케터분들이 더 활용하시고 페르소나를 정의하시는 데 활용하시면 좋은 정보 중 하나는 마케팅 채널에서 내 잠재 소비자는 내 이전 광고 활동에 반응을 한 적이 있는지, 이 반응을 통해서 우리 웹사이트나 우리 앱으로 랜딩을 해본 적이 있는지, 또는 우리 소비자로 실질적으로 된 적이 있는지, 세일즈 채널에 있어서 이 사람들은 몇 번이나 우리 온라인 몰을 방문하고 또는 앱이 될 수도 있겠죠. 또는 언제 방문하고 이 사람이 수요일 오후에 일이 하기 싫어서 방문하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토요일에 느슨한 오후에 방문하게 되는 것인지 등등 여러 가지 정보를 마케팅 채널, 세일즈 채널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잘 활용하시고 또 지금 있는 소비자뿐만 아니고 그 소비자 정보를 기반으로 잠재적으로 우리 고객이 될 수 있는 유망한 소비자 프로파일을 잘 알아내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다음 단계로는 소비자의 여러 journey의 접점을 잘 연결하는 건데요. 사실 소비자들이 한 번만에 전환이 잘 되지는 않죠. 한번 광고에서 제 고객이 된다면 저도 너무 기쁘겠으나 사실상 그건 어려운 일이라는 걸 마케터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스냅챗만 하더라도 스냅챗 광고를 한번 하고 노출을 하더라도 이 사람이 아마존 웹사이트에 랜딩을 더라도 한 번에 전환되고 한 번에 실질적으로 구매까지 이어지기는 흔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마존에 landing했다가 장바구니도 한번 담아봤다가 아, 오늘은 약간 아닌 것 같아 하고 고민을 했다가 다시 구글로도 또 검색을 해보고 그리고 또 다시 노출됐을 때 아마존에 landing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는 등 소비자는 저희 브랜드들, 마케터분들이 원하는 것보다 꽤 다양한 경로로 많은 브랜드 경험을 접하고 나서 전환에 이릅니다. 이런 모든 소비자 정보들을 좀 잘 잇고 또 그런 정보들을 잘 활용할 때 소비자 journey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아, 그럼 우리 소비자가 언제 어디서 nudge를 해야 우리 고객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효율적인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소비자 행동을 연결하는 방법에는 아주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흔히 활용하고 계시는 UTM 파라미터라든지 아니면 마케팅 채널에 있는 픽셀들, 스냅챗도 스냅 픽셀을 통해서 소비자 행동을 tracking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픽셀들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플랫폼 자체에서 연동할 수 있는 에어브리지와의 연동 또는 구글 애널리틱스와의 연동, 이런 플랫폼 integration 또는 conversion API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소비자들이 어디서 어떻게 우리 브랜드를 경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잘 얻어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더해서 흔히 많이 하지 않으시지만 제가 느끼기에 가장 강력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내부에 있는 세일즈 데이터를 마케팅 채널에 데이터 import 시켜서 그 고객들을 다시 targeting하는 방식이거든요. 많은 마케터분들이 이 방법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그런 방법을 활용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경험한 바 이런 데이터 import를 스냅챗도 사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데이터 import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고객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hot leads들을 좀 잘 targeting하는 게 중요하겠죠. 또 데이터 warehouse처럼 좀 더 고도화된 데이터 거버넌스를 가지고 계신 팀이라면 데이터 클라우드, 데이터 warehouse들을 활용하셔서 여러 가지 채널들의 데이터를 잘 모으고 적재하고 연결하고 엔지니어링해서 이 소비자 데이터를 사실 소비자한테 다시 좋은 경험을 제공하는 데에 활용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funnel별로 강점과 약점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제가 만난 거의 대부분의 한국 고객사분들이 우리는 구매 전환에만 목적을 가지고 캠페인을 운영합니다라고 생각하고 또 퍼포먼스 중심으로 광고를 진행하시는 광고주분들, 브랜드분들, 마케터분들이 다수 있으세요. 그런데 저희가 함께 데이터를 뜯어 살펴보면 사실 전환 효과에 있어서 이미 좋은 conversion rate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 말인즉슨 이 funnel에 있어서 이 브랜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하위 funnel이 아니라 이 상위 funnel에서 최대한 많은 audience들을 내 브랜드의 마케팅 funnel로 내려오게끔 한 다음에 그 좋은 conversion rate로 실질적으로 좋은 구매 전환 효과를 이뤄낼 수 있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위 funnel에 좀 더 집중하면 우리가 좋은 전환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좋은 세일즈, 좋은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흔히 하는 많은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데이터 중 상위 funnel 그리고 하위 funnel에 이르기까지 어떤 소비자의 여정이 있었고 그 소비자의 여정에 있어서 우리가 더 잘해야 하는 부분에 좀 강점을 가지고 더욱더 노력하시는 것이 이 성장하는 데에 데이터를 활용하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또 그 다음으로는 채널 기여도에 있어서 좀 정교하게 채널 기여도를 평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과 tool이 좀 필요한데요. 저희가 만나뵌 많은 고객사분들 중에서 흔히 많이 하시는 오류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는 캠페인을 집행했고 하루 이틀 3일이 지났는데 캠페인을 집행했더니 구매 전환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이 캠페인은 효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사실 소비자가 오늘 광고를 본다고 해서 모든 소비자가 오늘 전환이 되고 오늘 모두가 우리의 소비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캠페인을 진행할 때에 통상 10일에서 14일 정도는 충분하게 소비자 데이터를 누적하고 그 소비자가 소비자 스스로도 브랜드를 이해하고 좀 더 소화하고 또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게끔 하시고 또 이 알고리즘 자체도 그리고 마케터 자체도 소비자 데이터를 충분하게 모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오늘 소비자가 광고를 한번 보고 바로 구매 전환까지 이뤄지진 않더라도 오늘 조금 고민해보고 내일은 남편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고 또 그 다음 날은 친구랑 상의하다가 광고가 노출되면 다시 전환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attribution이 채널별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명확한 평가가 좀 필요하고 여러 analytics tool이나 또는 MMP tool 그리고 많은 방법론을 통해서 attribution에 대한 기여도를 명확하게 평가하시는 것이 데이터를 정말 잘 활용하시는 중요한 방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좀 더 정교한 데이터 거버넌스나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가진 팀이시라면 1, 2년 정도의 여러 세일즈 채널, 마케팅 채널의 데이터를 잘 적재하고 계실 경우 market mix modeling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이 모델링을 통해서 사실 스냅챗은 정말 언제 광고를 때렸더니 이 정도 효과가 났더라, 또는 유튜브는 어떤 타겟에게 어떤 효과가 있더라 라는 조금 더 정교한 데이터 분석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market mix modeling도 또 한 가지의 조금 고도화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스텝은 A/B testing을 다양하게 좀 시도하는 건데요. 제가 만나본 한국 고객사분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절대로 새로운 시도에 있어서 많은 도전을 하기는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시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뤄볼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아마 마케터분들이 더 많이 느끼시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고객사분들하고 가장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A/B testing을 통해서 좀 빠르고 또 agile하게 여러 경험을 해보고 실험을 해봐서 좋은 결과를 도출하는 건데요. 이런 방법에 있어서 채널별로 A/B testing을 해볼 수 있고 또는 캠페인 목적에 따라서도 A/B testing을 고민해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소재 자체를 좀 다르게 해본다든지 아니면 우리는 늘 이미지만 광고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비디오를 해볼까 또는 스냅챗의 경우 AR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AR 필터를 제작해서 경험을 제공해볼까 등등 다양한 종류의 A/B testing을 통해서 소액으로라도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실험 기반의 데이터를 뽑아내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더 확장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시면 효율적인 마케팅 활동이 되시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지금 서비싱하고 있는 스냅챗이라는 플랫폼이 데이터 기반 마케팅의 tool로서 우리나라 브랜드분들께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관한 소개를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스냅챗은 전 세계 9억 명 정도의 월간 활성화 사용자가 있는 플랫폼이고 제가 이번 해 1월에 이 알레프 그룹의 비즈니스 head로서 onboarding하게 되는데 그때 월간 활성화 사용자가 약 8억 5천 명 수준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2019년부터 스냅챗은 사실 글로벌 사용자가 계속해서 성장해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안타깝게도 스냅챗 사용자가 많지 않아서 inventory 자체가 운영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스냅챗은 북미나 유럽, 뭐 특히 영국, 프랑스, 독일, 또 중동 지역, 또 인도, 호주 등의 국가에서 매우 매우 일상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플랫폼이라 저희와 함께 지금 활동하고 계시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계시는 고객사분들은 이 타겟 국가들에 수출하고 계시는 많은 브랜드들이 게임사도 있고 뷰티 브랜드들도 꽤 많고 엔터사들 또 식품사들이 저희와 함께 하고 있어서 여러 브랜드들이 해외로 수출하실 경우에는 꼭 필수적으로 고려하셔야 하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스냅챗이 과연 어떤 플랫폼인가 사실 사용하지 않으니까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궁금하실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인스타 스토리 24시간만 가능한 이 컨텐츠 feed 있잖아요. 사실 그게 스냅챗에서 가장 먼저 활용된 feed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나 동영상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 follow하는 친구들 등등의 여러 콘텐츠를 이 인스타 스토리나 유튜브 쇼츠 보듯이 소비할 수 있는 채널이기도 하되, 스냅챗은 사실상 채팅창과 카메라 필터가 가장 활발하게 활용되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요새 Gen Z 분들은 카카오톡 이제 더 안 쓰신다고 하던데, 인스타 DM만 하신다고 하던데, 저만 하더라도 카카오톡을 아직도 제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활용하고 또 여기 계시는 분들도 아마 그러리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채팅을 하는 데에 있어서 카카오톡처럼 일상적으로 북미, 유럽, 중동에서는 활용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카메라 필터가 굉장히 고도화된 AR 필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카메라 필터를 통해서 여러 브랜드들이 branding뿐만 아니고 구매 전환 캠페인까지 다양하게 소비자들에게 자기 브랜드를 알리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냅챗은 사실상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국가에 수출을 하고자 하고 또 글로벌 성장을 꿈꾸고자 하는 브랜드라면 굉장한 성장 기회인 채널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스냅챗은 글로벌 MZ 세대가 활용하는 채널이라는 점입니다. 스냅챗은 주요 25개 국가를 생각했을 때 13 이하의 90%가 지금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Gen Z의 거의 대부분이 스냅챗을 일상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말이고, 또 13, 3, 4로 하면 75%이기 때문에 Gen Z에서 이 밀레니얼 세대까지는 굉장히 다수가 스냅챗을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MZ 세대는 이제 2030년까지 모든 Gen Z까지 해서 모두 구매와 생산의 이 주체 소비자가 되기 때문에 이런 MZ 세대를 스냅챗을 통해서 브랜드가 이 MZ 세대에게 잘 알리고 또 계속해서 같이 성장하는 것이 향후 미래 성장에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제가 스냅챗을 소개하다 보면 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저희는 유튜브도 하고 있고 메타도 하고 있고 틱톡도 캠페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냅챗을 왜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요새 멀티 플랫폼 전략을 대부분의 브랜드가 활용하고 있고 또 스냅챗은 다른 플랫폼과 다른 니즈를 소비자에게 만족시켜주고 있거든요. 이 유튜브나 메타나 틱톡도 당연하게 주요한 채널이지만 스냅챗 자체도 사용자에게 굉장히 큰 행복감을 주고 또 연결되는 감각을 주는 플랫폼이라는 조사가 있고, 또 아까 제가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전략 중에 funnel의 이 upper funnel을 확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스냅챗 자체가 다른 플랫폼에서는 한 번도 도달할 수 없는 스냅챗만의 unique한 audience를, 특히나 글로벌 MZ를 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주요한 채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해서 아까 잠깐 소개드렸듯이 스냅챗은 이 카메라 앱이 굉장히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는 이런 소셜미디어 채널이고, 또 AR 필터가 굉장히 고도화돼서 여러 글로벌 브랜드들이 브랜딩부터 구매 전환까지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A/B testing을 통해서 AR 렌즈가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 또는 그냥 이미지만 했을 때 우리 브랜드가 잘 알려졌는지 브랜드들이 다양한 testing을 하실 수 있고, 또 스냅챗의 MZ audience에게 단순하게 메시지를 그냥 받는 수신자 역할이 아니라 실제 같이 브랜드 경험을 창조하는 역할을 부여함으로써 더 다양한 이 브랜드 경험을 생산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데이터는 사람에 대한 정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이 사람에 대한 정보는 잘 활용할 때 저희한테 굉장히 주요한 성장의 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이 데이터를 정말 잘 일상적으로 활용하고 또 마케팅의 성장, 브랜드의 성장, 각자 개인의 성장을 일궈내시기를 마음 깊이 바라겠습니다. 스냅챗이 그 여정에 함께할 수 있게 되기를 제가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